레오 형의 역할을 빈자리를 채워주고 계신 켄 형인데
많이 힘들어요.
많이 힘들어요. 그러니까 좀 못하더라고요. 잘해야 되는데
뭐야 뭐야 뭐야.
귀여워. 네, 그래서 어때요? 소감이 어떠신지?
앞으로 아직 달릴 곳이 너무 많아요. 그쵸? 아직 달린 곳은 조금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.
사과 한 입 빼어물어 그녀를 위해 뛰어들어. 거기 얼음에서 걱정을 줘야 된다.
아이고, 아프겠다.
짠
이건 뭐야?
이건 뭐야?